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 33장 7절 8절 말씀 봉독합니다. 이사야 33장 7절 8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보라, 그들의 용사가 밖에서 부르짖으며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곡하며 대로가 황폐하여 행인이 끊어지며 대적이 조약을 파하고 성읍들을 멸시하며 사람이 생각하지 아니하며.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고 인간의 노력을 한 남유다의 실패한 모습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남유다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7절 전반부입니다. 그들의 용사가 <clears throat> 밖에서 부르짖는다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예루살렘을 <clears throat> 지키던 유다의 병사들의 탄식하는 모습입니다. 그들은 막강한 군대 앞에 자신들의 무력함을 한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부르짖는다라는 말은 큰 소리로 애절하게 외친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사용되는 말입니다. 세계 최강 앗수르 군대의 무시무시한 유형에 절망해서 이제야 애절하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인간적인 방법을 썼다가 그것이 통하지 않고 더 위기에 몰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앗수르는 히스기야의 조공을 받고도 예루살렘을 공격하였던 것입니다. 유다는 이제 하나님 앞에 나가서 부르짖고 있습니다. 원래 히스기야가 조공을 바치면서 앗수르에게 우리 좀 봐달라라고 그렇게 하고 조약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앗수르가 그냥 조약을 어기고 유다를 공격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제야 하나님께 나가서 지금 부르짖는다, 용사가 밖에서 부르짖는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염치 없지만 부르짖는 길이 살 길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늦었어도 그냥 염치 없지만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그게 살 길입니다. 그때 가지고 따지지 말고 하나님께 나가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쌍히 보시고 또 살려주십니다. 두 번째로 사신들을 통한 외교 해결이 무산되었습니다. 7절 후반부입니다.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곡한다 했습니다.
평화의 사신은 전쟁을 막아보고자 앗수르를 설득하기 위해 보낸 사절단을 말합니다. 히스기야 왕이 국내 대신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사관 요아를 앗수르 진영의 사절단으로 보낸 것을 말씀합니다. 하지만 목표는 달성되지 못했습니다. 그리하여 사신들은 좌절감과 치욕으로 몸을 떨면서 비통한 마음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슬피 곡한다 했습니다. 죽은 자를 위해서 애통하게 울다라는 뜻입니다. 원래 그 뜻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인간적인 방법으로 노력한 것이 물거품 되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물거품 되니까 돌아오면서 울 수밖에 없습니다. 애절하고 슬프게 웁니다. 이제 우리는 어떡하냐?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그렇게 우는 것입니다. 성도가 여호와를 떠나 자기 힘으로 노력할 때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 어떻게든 자기 방법 써보려고 히스기야가 했지만 그 실패하고 사절단들이 좌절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8절 말씀 보면요. 예루살렘의 성읍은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대로가 황폐하고 행인이 끊어졌다 했습니다. 여기서 대로는 상인들이 주로 다니는 길입니다. 예루살렘 성문을 통해서 다른 지역으로 연결되는 길입니다. 이 길이 단절된 것입니다. 행인은 물건을 약대와 나귀에 싣고 곳곳을 오가는 상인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외교적 노력 그리고 앗수르에게 사절단 보내가지고 어떻게든 전쟁을 막아보자 했지만 그 실패로 돌아가니까 상인들이 이제 발걸음을 끄는 겁니다. 왜냐하면 앗수르가 차단한 거죠. 차단해버리니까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그 상인들이 들어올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길거리는 사람들이 없어지게 됩니다. 경제가 무너지고 외부와 완전히 차단된 것입니다. 앗수르가 조약을 파기했다고 했습니다. 상호 인증한 조약을 일방적으로 깨뜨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앗수르는 힘이 있고 대국이니까 조약을 세웠다가도 자기 마음대로 깨뜨리는 것입니다. 조약은 서로 힘이 비등비등할 때 조약이 지켜지는 거지, 저쪽이 힘이 없는데 힘없는 쪽으로 조약을 맺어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조약이 필요가 없죠. 그냥 깨뜨리면 되고 조약이고 뭐고 할 거 없이 다서 정복하면 되는 것입니다. 성읍들을 멸시했다는 말은 조약의 증인들도 무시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성읍들은 조약의 증인들입니다. 조약을 세울 때 증인들을 세웁니다. 근데 그 사람들도 분명히 증인이 있는데 증인들도 무시하는 거죠. 그만큼 힘이 없는 거죠. 힘이 없으니까 힘없는 증인들 뭐 있어봤자죠. 앗수르가 마음껏 유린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생각하지 아니했다고 했습니다. 조약을 깬 앗수르 사람들의 시선도 무시했다는 뜻입니다. 그 앗수르가 그 사람들의 시선을 무시하는 거죠. 저렇게 약속을 깨면 어떡하냐. 국제적인 요즘으로 말하면은 국제적인 시선이 무서워서라도, 그것이 무서워서라도 약속을 지켜야 되는데 무시하는 거죠. 힘이 있고 자기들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사람들의 시선도 무시하고 조약을 깨뜨렸습니다. 이것은 뭘 말씀합니까? 세상의 약속은 언제나 무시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약속은 언제든지 깨질 수 있는 것이 세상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힘있고 서로가 뭔가 조금 서로 비등비등해야 조약도 지켜지고 약속도 지켜지는 것이죠. 세상은 그 힘이 깨지면 금방 언제 그러냐 그렇게 깨버리고 무시하고 그러는 게 세상입니다. 히스기야가 그런 세상을 의지해 보려고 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인간적인 노력이 노력하는 남유다의 모든 수고가 헛것으로 돌아가서 그리고 나라가 더 어렵게 되는 이 상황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하나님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 붙잡아야 됩니다. 세상적인 것들을 의지하고 그리고 거기에다 희망을 걸면 반드시 실패할 때가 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더 괴롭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더 마음 아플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의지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늦었어도 하나님 의지하는 것이 정답이고 염치 없어도 하나님 의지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지금 유다가 늦었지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들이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백성으로서 무슨 일이 있어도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의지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